박우근 의원님 나오셔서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대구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남구 출신 박우근 의원입니다. 먼저 본의원에게 5분 자유발언의 기회를 주신 이만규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본의원은 최근 심각한 사회적 문제가 되고 있는 청소년 도박 문제의 해결을 위한 대책 마련을 교육감님과 시장님께 촉구하고자 합니다. 먼저 현재 청소년 도박이 얼마나 심각한지 최근 뉴스를 잠시 보시겠습니다.
까지 1년여 동안 사이버 도박 특별 단속을 벌여서 9,900여 명을 검거했는데요. 그런데 이 중 청소년이 거의 절반인 4,700여 명에 달했습니다. 한 명당 도박에 탕진한 돈은 평균 78만 원꼴이었는데요. 한 16살 남학생은 한 돈으로 무려
이렇듯 뉴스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생활 속 인터넷과 스마트기기 사용이 일상화되면서 우리 청소년들은 온라인상 각종 불법 도박에 손쉽게 노출되어 있고 그만큼 유혹에 빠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청소년 도박은 학업에 지장을 준다는 단순한 문제가 아니라 도박 자금 마련을 위해 폭력이나 절도는 물론 사채를 이용하다 범죄 피해자가 되는 등 2차 범죄까지 연루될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최근 3년간 도박으로 입건된 청소년 현황을 보면 우리 지역의 경우 작년에는 2명에 불과했으나 올해 8월 기준으로 25명으로 급증하는 등 상당히 심각하고 우려스러운 상황입니다. 더욱이 겉으로 잘 드러나지 않는 도박의 특성상 이런 공식적인 통계는 도박에 중독된 청소년들의 일부인 것으로 추정되며 지금도 도박을 단순한 취미로, 재미로 그저 게임을 즐기는 정도로 여겨 자신도 모르게 도박의 늪에 빠져있는 청소년들이 많다고 생각합니다. 도박으로 인한 문제를 예방하고 해결하기 위해 2018년 대구광역시 교육청 학생도박 예방교육에 관한 조례를 제정하여 교육청에서 기본계획을 수립 시행하고 도박 예방교육이 정기적으로 실시될 수 있도록 노력할 것 등을 규정하였습니다. 이에 따라 학생교육 및 교원 대상 연수를 연 1회 1시간 이상 실시하도록 매년 계획을 수립하여 각급 학교로 안내하고 있지만 그 수준은 권장사항에 그치고 있어 실제 예방교육 효과를 기대하기는 어렵습니다. 여기에 내년도 도박 예방교육 예산은 도박 예방 홍보 책자 배부에 따른 인쇄비 500만 원이 증액되었는데 학생들이 도박의 위험성을 체감하고 문제 해결 능력을 키울 수 있는 실질적인 교육 프로그램 확충 및 운영에 대한 예산 편성이 더욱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에 본의원은 대구교육청과 대구시에 갈수록 심각해져가는 청소년 도박 문제에 대한 경각심을 가지고 적극적인 역할 강화가 필요함을 강조하며 다음과 같이 촉구하고자 합니다. 첫째, 청소년의 도박 여부를 지속적으로 살피는 것은 현실적으로 어려운 일인 만큼 결국 예방교육이 중요한 역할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대구교육청에서는 학교별 도박 예방교육 시간을 지금보다 확대하고 교육 내용의 내실화에 힘써야 합니다. 또한 도박에 빠진 학생을 조기에 발견하고 적절한 상담 및 전문적인 치료를 받을 수 있도록 체계적인 대응 시스템을 구축해야 합니다. 이에 더해 현 실태를 반영한 학부모 대상 학생 도박 예방교육을 활성화하여 학부모가 청소년의 도박 문제를 이해하고 청소년을 보호하고 지키는 안전망으로서의 역할을 강화할 필요도 있습니다. 둘째, 대구시에서는 학교의 울타리를 벗어나 있어 도박의 위험에 더 쉽게 노출되어 있는 학교 밖 청소년들을 위해 도박 실태조사를 실시하고 예방교육을 강화하는 등 다각적인 지원책을 마련해야 합니다. 더욱이 대구시는 2023년 9월 유니세프 아동친화도시로 인정받은 만큼 아동 청소년들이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누릴 수 있도록 더욱 각별한 사회적 책임과 의무를 가지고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셋째, 각 가정에서도 충분한 대화와 진심 어린 소통을 통해 자녀들에게 도박의 위험성을 알리고 유해한 환경으로부터 보호하는 데 지속적인 관심을 가져야 할 것입니다. 이렇듯 사실 청소년 도박 문제는 단순히 개인의 일탈이 아니라 사회 전체가 함께 나서야 할 중요한 과제로 인식되어야 합니다. 즉, 청소년들이 올바른 가치관과 의식을 가지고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도록 학교와 지역사회 및 가정의 협력이 필수적이며 모두가 한마음으로 다 같이 노력할 때 청소년 도박은 근절될 것입니다. 오늘 본의원의 5분 자유발언을 통해 청소년 도박 문제를 예방하고 해결하는 데 우리 모두 깊이 고민해보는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